안녕하세요. 베가스 3강 사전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찍고 난 지 거의 한 이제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잘 따라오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 영상을 찍고 한번 실제로 실습을 한번 해보니까 아무래도 개념하고 직접 만드는 거하고 따로 영상을 찍으면 조금 더 효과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오늘은 이제 개념에 관한 영상은 지금 들으시는 거, 이제 지금 들으시는 이 영상으로 하고, 그리고 그 다음 영상으로 실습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트렌지션, 그리고 Video FX, 타임라인, 레이어 타임라인, 그리고 렌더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트랜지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죠. 트랜지션이란 무엇일까요? 저희가 이제 트랜지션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 이벤트 두 개를 겹치면은 이렇게 X자로 저희가 이 장면 전환 효과가 나타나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장면 전환 효과가 그냥 한 사진에서 한 사진으로 부드럽게 전환되는 거였는데요. 이제 이 효과를 그냥 단순하게 사진에서 사진으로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뭔가 특수한 효과로 이제 바꾸고 싶다. 예를 들어서 무슨 저희가 PPT 슬라이드 만들 때 PPT 슬라이드가 막 깨지고 부서지고 뭐 구겨지고 이런 효과들 있잖아요. 그런 효과들을 이제 영상에도 한번 넣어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효과는 어떻게 넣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오늘 그 어디서 이제 이런 효과들을 어디서 갖고 오냐면 요 탭 있죠? 요 탭 어디서 많이 봤죠? 이제 요 탭은 미리 보기라는 그 탭에 있죠. 그래서 그 미리 보기 탭에서 여기 트랜지션이라고 있죠. 여기 이렇게 여기 트랜지션이라는 효과 있죠. 요 탭을 누르면은 이제 여기 효과들이 있어요. 그 효과를 끌어다가 타임라인에 있는 클립 그 X자 표시 있는데 위에다 얹어 놓으면은 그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서 창 하나 뜨고 그 거기서 이제 효과를 조정을 하고 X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아이고, 자, 발테라. 왜 안 되죠? 아, 확대를 하면 안 되네요. 네, 이렇게 <laughs> 장면 전환하는 효과를 이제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플래시로 바뀌던지 아니면 스크롤로 바뀌던지 이런 트랜지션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저희가 타임라인에 대해서 좀 더 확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지금까지 저희는 이제 영상 전체에 있는 타임라인하고 pan crop 타임라인 두 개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걸로 이제 비행기 날아다니는 걸 해봤고, 이제 영상 전체 타임라인으로는 저희가 뭐 항상 쓰죠. 뭐 그냥 뭐 장면 전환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를 썼습니다. 이제 이런 타임라인 두 가지 빼고도 이제 여러 가지 다른 타임라인이 있는데요. Video FX 타임라인하고 레이어 타임라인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Video FX 타임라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죠. 이름이 겁나 길고 이제 <laughs> 헷갈리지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Video FX 타임라인이란 저희가 지금까지 배웠던 타임라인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바를, 플레이 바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프리뷰가 이제 영상을 보여주는 형식으로 이제 전체 타임라인을 썼었죠. 이런 타임라인의 특징은 뭐였나요? 이런 타임라인의 특징은 영상 효과를 쉽게 구현하는데 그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요것만 봐도 영상이 어떻게 될지 보이잖아요. 바로 이런 점이 타임라인의 이제 장점인데요. 이제 이런 요소들을 이제 Video FX 저희가 배웠던 그 막 solid 눌렀을 때 색깔 바꾸는 거나 자막 뭐 글자 바꾸고 그리고 크기 바꾸고 이런 것들을, 이런 효과들에도 이제 영상 효과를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움직이는 효과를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옛날엔 단순하게 글자 크기를 뭐 키운다라는 효과가 아니라 글자 크기를 시간에 따라 점점 커지게 한다라는 효과로 이제 바꿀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Video FX 타임라인입니다. 네, 그럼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전에 배웠던 것 중에 Color Corrector Secondary라는 걸 배웠죠. 이 기능은 어떤 표적 색상을 선택을 해서 그 색상을 바꾸게 하는 효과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용해서 뭘 할 거냐면 사과의 색깔이 이렇게 사과의 색깔이 바뀌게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과의 색깔이 바뀌도록 할 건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일단 요걸 눌러서 저희 사과 이걸 누르면 이제 표적 색상을 정하는 거거든요. 요걸 눌러서 사과를 클릭하면은 빨간색이 이렇게 설정이 딱 돼요. 빨간색 설정이 딱 됐을 때 이제 요게 이제 색상을 바꾸는 효과거든요. 요 탭이 저희가 저는 요 알파 탭을 썼었죠. 이 알파 탭으로 그 배경을 투명하게 완전 바꿔버렸는데, 그거 말고 오늘은 이제 Rotate Hue로 이제 색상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를 움직이게 되면은 그냥 색상이 바뀌어요. 근데 저희가 영상 효과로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요 버튼을 눌러야 돼요. 오늘의 핵심입니다. 오늘의 핵심이 바로 요 버튼인데요. 요 버튼을 눌러서 이 단순히 사과 색상이 바뀌는 것이 영상 효과로 나타나도록 저희가 만들 겁니다. 네, 그걸 어떻게 하냐면 요걸 누르게 되면 요런 딱 탭이 나타나요. 네, 말할 때 자꾸 실행이 되네요. 네, 이렇게 누르면 요렇게 탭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 요 처음에 놓고 이 값을 0으로 놔요. 그리고 요 끝에다 놓고 이 값을 360으로 놓으면은 색상이 360도 돕니다. 색상 환에서. 그래서 이제 사과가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죠. 여기 놓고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렇게 하가 이렇게 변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뭐 글자 크기를 서서히 키운다든지 뭐 줄인다든지 뭐 색상 이렇게 바꾸는 것도 할 수 있고요. 뭐 정말 다양한 효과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상상력이 풍부할수록 더 많은 효과를 넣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기능에 대해서 오늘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레이어 타임라인에 대해서 한번 배워야죠. 이제 마지막에서 두 번째인데요. 레이어 타임라인은 이제 이 레이어에 대해서 저희가 전에 한번 배웠었죠. 레이어가 위에 있을수록 그 영상 클립이 보이고 밑에 있으면 안 보인다. 그런 걸 이제 배웠었는데 이 레이어에도 또 타임라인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버튼 있죠. 여기 있는 요 버튼. 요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은 이제 어떤 탭이 나오고 거기에서 이제 타임라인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걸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기능이 오늘 배우게 될 핵심 예제인데요. 이렇게 무한도전 보게 되시면은 이 해골 바가지가 3D로 내려오면서 밑에 폭발하는 영상이 나오는데 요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베가스에서는 3D 기능이 이제 이런 레이어 타임라인을 이용해야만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3D로 이동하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이 아까 보게 되시면은 요 상태에서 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요런 화면이 나와요. 트랙 모션 화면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여기 익숙한 거 보이죠? 이거? 요 익숙한 거 보이시죠? 여기 이게 바로 타임라인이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여기다 놓고 요 위치에서는, 자, 다시 돌아가서 요 위치에서는 Z 값을 마이너스에 놔서 화면이 더 커지게 하고, 그러니까 화면이 튀어나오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화면이 원상태, Z 값이 제로면은 화면이 안 튀어나오고 원래 그 상태로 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상의 3D 효과를 이런 레이어 타임라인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따가 실습할 때는 정신이 없어서 이 화면을 설명을 못 드릴 텐데, 이 화면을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카톡이 왔네요. <laughs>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여기에 이제 XYZ로 이제 점을 설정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 레이어가 어디 위치에 있도록 설정을 시킬 수가 있고요. 뭐 크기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오리엔테이션 이용해서 회전을 시켜서 여기 위에서 봤을 때, 여기는 왼쪽에서 봤을 때 화면, 여기는 프론트 앞에서 봤을 때 화면, 여기도 앞에서 봤을 때 화면, 이런 식으로 이제 3차원 정보를 이제 4개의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3차원 정보를 이용해서 이제 저희가 3차원으로 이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요 트랙 모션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따가 나중에 동아리방에서 실습 때 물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블로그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게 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오늘 배울 거는 렌더링입니다. 렌더링은 뭐냐면 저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건 프로젝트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설계도에 대해서 배운 거죠. 영상을 만들 때 설계도에 대해서. 그래서 영상을 다 만들고 저희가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 .vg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 .vg 파일이 아니라 .avi 파일, .mp4 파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vg 파일은 뭐냐면 일종의 설계도고요. .avi하고 .mp4는 일종의 완성본입니다. 그래서 .vegas 파일은 이제 수정이 가능하고 용량이 조그맣고 이제 저희가 집어넣는 사진들하고 동영상이 전부 다 컴퓨터 안에 있어야지 플레이가 돼요. 그리고 요거는 완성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밖에 외부에다가 다른 사람들한테 뭐 보여주거나 할 때는 이 파일을 이용해서 보여주지 않죠. 저희는 항상 AVI하고 mp4 파일로 거의 대부분 보여주게 되죠. 근데 이 AVI하고 mp4 파일로 바꾸게 되면 특징이 뭐냐면 수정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용량이 겁나 커져요. 왜냐하면 이 소스 파일들이 전부 다 합쳐져요. 하나로 합쳐놨기 때문에 용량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파일 하나만으로도 동영상이 플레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전송하고 이러기 쉬운 거죠. 이게 완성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는 설계도를 배웠다면 이제 이 설계도를 이용해서 어떻게 완성시키는 것인지 그 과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요렇게 바꾸는 과정의 이름이 뭐냐면 렌더링이에요. 렌더링. 그래서 컴퓨터가 계산을 해서 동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은 이제 그 뭐라고 해야지 성능이 필요하고요. 노트북의 사양에 따라서 이제 완전히 이 과정의 시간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내 컴퓨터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가 있죠. 예, 렌더링 하는 법은 알려드리겠습니다. 렌더링 어떻게 하냐면 이 파일을 눌러서 render as를 누르면 돼요. 이걸 누르면은 이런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저장을 어디다 할 것인지 그리고 이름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버튼을 눌러서 동영상 이름하고 위치를 지정을 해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뭐냐면 요 화면을 쓸 건데, 요 화면이 뭐냐면 바로 그 코덱을 정하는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을 어떻게 계산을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고요. 이거는 이제 요것만 따로 공부해도 거의 책 한 권이 나올 정도로 되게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어떻게 영상을 저장할 것인가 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상 저장할 방법은 WMV 확장자로 저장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집에서 쓰는 컴퓨터는 계산량이 많아지면은 못 견디고요. 그리고 다른 거 제가 다 해봤는데 정신건강에 WMV로 하는 게 정말 이롭습니다. <laughs> 다른 걸로 하면은 튕기고 멈추고 날아가고 아주 난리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WMV로 해야겠다라고 그냥 생각하시고요. 요걸 누르시고 그리고 요 마지막 걸 누르시고 누른 상태에서 Customize Template을 눌러주세요. 요걸 누르게 되면은 요런 화면이 떠요. 그래서 요 화면 상태에서 이제 오디오는 저희가 볼 게 없고 비디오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 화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요거 어디 있었어요? 이거 이제 저희가 프로젝트 처음 시작할 때 속성에서 그 영상의 크기 조절하고 비율 조절하고 이런 거 할 때 썼었죠. 이제 마찬가지예요. 렌더링 할 때도 저희가 만드는 MP4하고 AVI 파일이 영상의 크기가 어떻고 그리고 비율이 어떨 것인지에 대해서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4:3으로 하겠다 그러면 1440, 1080 하고 그리고 이제 비율은 1.000으로 해야겠죠. 그래야지 4:3 영상이 나오고, 만약에 16:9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198, 아 잠깐만, 1920, 1080으로 하고 여기도 1.000으로 해서 16:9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고 나면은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 과정이 중요한데요. 이 과정을 몰라서 제가 처음에 베가스를 썼을 때 되게 많이 헤맸어요. 전 독학했거든요. 요 프로젝트 탭을 눌러야 돼요. 요 프로젝트 탭을 눌러서 반드시 video rendering quality를 베스트로 놔야 돼요. 요거를 안 놓으면은 영상의 이 픽셀 수를 아무리 높여도 영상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안 나옵니다. 정말 정말 암이 걸려요. <laughs> 정말 암이 걸려서 죽을 것 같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프로젝트를 누르고 퀄리티를 베스트로 놓고 그 다음에 OK 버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이 Customize Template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그 저희의 화면 크기하고 픽셀하고 그리고 퀄리티를 정해놓고 확인을 눌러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요 구석에 있는 렌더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 렌더 버튼 있죠, 여기 요 버튼을 눌러서 이제 렌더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요런 바가 생기고 여기 초록색 퍼센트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퍼센트가 이렇게 차올라요. 차올라에 띵 하고 다 되면은 여기 이제 오픈하고 뭐 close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오픈 눌러보면은 저희가 영상이 이제 어떻게 렌더링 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게 잘 됐는데도 영상이 뭐 버벅거리게 플레이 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제가 잘못 알려준 게 아니고요. 컴퓨터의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따지지 마시고 컴퓨터를 원망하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을 다 만들고 나서 어디 있느냐고 자꾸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어디 있냐면 만약에 이 버튼 눌러서 바꿨으면 그 위치에 있고요. 안 바꿨으면은 이제 내 문서 안에 있습니다. 내 문서에 Untitled라는 제목으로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개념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조금 있다가 실습 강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